안녕하세요. 용궁당 허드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3월달 말띠 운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나왔는데요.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드시죠? 코로나 바이러스는 음력 3, 4, 5월달이면 물러날 것 같으니까 조금 힘드셔도 밖에 외출 삼가하시고 손발 씻는 거 잊지 마시고요. 뭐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피해가 많으신 분들 조금 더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먼저 경자년 3월달 말띠 운세 31살 경오생 말띠 분들인데, 이분들 내가 말했을 때 저번 달에도 이동 변화가 좀 들어와서 뭐 이사라든지 뭐 그런 운이 들어와 있다고 그랬는데 3월달에도 이사운이라든지 이동 변화가 많이 들어오는 그런 3월달이야. 내 말이 맞다는 거야. 이게 이동 변화가 이게 들어와 있을 때는 뭔가 변화를 좀 확실하게 주라는 그런 운세거든요. 너무 고집들이 세. 그리고 좋은 말로는 너무 고집들이 센 거고, 안 좋게 말하면 좀 버릇들 없는 싸가지 없는 그런 것도 많아. 좀 경우 있는 싸가지도 많이 있긴 한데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면은 좀 편안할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 좀 참고 좀 하세요. 뭐라고 그러는 게 아니야. 그런 부분들만 참고해, 그런 부분만 조금 자제해야 편하게 넘어가라. 그래서는 말이야, 먼저 31살 경오생분들, 이분들 애정운으로도 나쁘지 않은 3월달이지만 그래도 부부지간에 좀 더 애틋하게 챙겨주시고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3월달에 결혼운이라든지 뭐 이미 결혼을 하신 분들도 애 낳는데 나쁘지 않은 그런 3월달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뭐 직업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알바 뭐 이런 구인구직이라든지 뭐 학업이라든지 좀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뭐 자격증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3월달에 좀 활발하게 들어와 있어. 그러니까 이 이동 변화가 들어왔을 때는 직장을 옮긴다든지 뭐 집을 이사한다든지 아니면 내 사업체라든지 직업 내에서 뭐 변화를 확실하게 변화가 들어와 있는 그런 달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사업이나 금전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달이야. 창업해도 괜찮고 뭐 새로운 걸 도전을 해도 괜찮고 내 사업체를 늘리는 것도 괜찮고 뭐 이전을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시국을 자꾸 얘기하는데 시국 때문에 요새 잘 되는 것도 안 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사업운으로 좋아요 이전하고 확장하세요 얘기는 해도 시국이 안 좋아서 그러라고 싶지는 않으니까 그거는 알아서 판단들을 좀 잘해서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금전적으로도 3월달에 나쁘지는 않지만 나쁘지 않다고 그랬다. 대신에 뭐 지나친 투자라든지 돈거래든 기본적으로 안 좋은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금전수로도 그렇게 크게 손해나 나쁘진 않은 그런 달이야, 3월달이. 그리고 아까 먼저 첫 서두에 얘기했었는데 이 31살 경오생분들이 성격들이 강해. 너무 좀 애굴수가 많고 밀어붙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금만 성질들 죽이시면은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얼마든지 편하게 넘어갈 수 있는데 구태여 내 고집을 앞세우다 보면 나만 외로워지고 나만 방구석에 갇히게 돼. 그러니까 조금 어울리고 나보다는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그런 성격을 둬야 잘 살고 잘 나가. 말했다. 또 이상한 말들 하지 말아라. 내 말 맞는 거는 맞는 사람한테는 콱 찍혀. 잘 들어. 그 다음 나이가 43살 무오생분들. 무오생분들도 화이팅 하셔야 되는데 경자년에 좋다면 좋고 안 좋다면 안 좋은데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3월달에 좀 대박운이 들어와 있어. 대박운이 들어와 있다고 그래서 로또가 되고 뭐 떼돈을 벌 그런 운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로또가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운이 3월달에 들어와 있어. 무오생들 분들. 아마 그 12달로 따져서 올해 윤달 꼈으니까 13달인데 3, 4, 5월달에 대박이 많이 터뜨리지 않을까 싶어. 특히 3월달부터 시작인데 3월달에 좋은 운 들어왔다고 내가 분명히 말했어. 나쁘지 않아. 하늘이 나를 돕고 내가 너를 도우면 스스로 일어난다고도 했지만은 3월달부터 좀 운이 좋은 운이 들어와 있어. 말띠분들 힘내세요. 무오생 이분들 애정운으로도 나쁘지 않지만은 직업이나 취업, 사업, 금전운으로도 굉장히 좋은 그런 운이 들어와 있고 물을 끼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 물을 끼고 가면은 좋으니까 그런 분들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요. 애정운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부부지간에도 괜찮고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3월달에 나쁘지 않아. 그리고 애 못 낳거나 하시는 분들 조금 그런 쪽에 불임 쪽에 신경을 쓰셔서 하다 보면 애도 생길 것 같아요. 근데 이 43살 무오생 남자분들이 조금 산부인과라고 그래야 되나, 이거를 남자들은 이거를 그래 그 비뇨기과 쪽으로 좀 조심들 많이 하라시는 것 같아. 무오생분들 그쪽으로만 좀 조심하면은 올해 크게 문제 없어요. 말했다. 그리고 직업이나 취업, 금전, 뭐 승진으로 직업적으로도 3월달에 굉장히 좋게 들어와 있는 운세야. 오방에만 자꾸 나와. 이게 나쁜 기가 아니고 동서남북의 사회팔방에서 물을 끼고 들어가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나 물을 안 끼고 갔다 하더라도 뭐 사업체라든지 직장에다 어항 같은 거 물이 좀 많이 있는 그런 그 어항이라든지 쪽으로 좀 갖다 놓으시고 하시는 분 좀 더 좋아질 그런 운세, 풍수 운세야. 또 직업적으로 말한 거야. 직업적으로 내가 너무 답답하고 건조한 데 계신 분들은 어항이나 분수대라도 하나 싼 거라도 갖다 놓으셔봐요. 그러면 괜찮아. 좋은 운세에 더 좋으라고 하는 말이야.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또 노시다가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도 3월달에 나쁘지 않고요. 좋은 소식이 있겠어. 그리고 사업이나 금전적으로도 3월달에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업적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전이나 확장을 준비하시는 분들 3월달에 계획하고 계셨으면 추진해 나가고 도전하세요. 자꾸 참고 생각하다 보면 답이 없어. 배가 산으로 넘어가니까 여러 사람 말 들을 것 없이 내가 내 주관대로 밀어붙이는 한번 뚝심 있게 한번 밀어붙이시는 것도 괜찮아요. 대신에 뒷심이 약해. 시작은 좋은데 뒤가 여물지 못하니까 그 뒷심을 좀 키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먼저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처음엔 잘 됐는데 지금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 왜 나는 안 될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지금 얘기했잖아. 처음에 시작은 좋은데 끝이 안 좋다고. 그러니까 처음 먹은 마음 초심을 잃지 마시고 가셔야 끝까지 좋은 거야. 그 점 참고하시고요. 금전적으로도 3월달에 나쁘지 않으니까 뭐 대박은 아니어도 3월달에 금전 손해는 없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되 너무 지나친 투자나 뭐 돈거래는 좀 삼가하시는 게 좋고요. 이미 뭐 신불이 돼가지고 뭐 하시는 분들도 금전 손해보다는 조금 이익이 되는 그런 달이니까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몸수로 43살인데 무슨 몸수냐 하시는데 질병 가지신 분들이 막 당뇨라든지 혈압이라든지 뭐 비뇨기과 쪽으로 안 좋으신 분들이 좀 있으시니까 그 점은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나이가 55살 병오생 분들인데 이분들 경자년에 전반적으로 좀 답답한 운세가 들어와 있는데 3월 달에는 좀 더 답답한 그런 운이 들어와 있고 몸수로 많이 챙겨야 되는 그런 운세야. 몸수로 많이 챙기라고 그랬다. 애정운으로도 뭐 여자 문제에 있어서 부부지간의 문제에 있어서 좀 답답하고 싸우고 손해날 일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하시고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조금 주위 분들을 조금 더 내 욕심을 채우기보다는 배려해서 가야 애정운으로 좋게 돌아오고 구설 12수에 안 걸리니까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애정운으로 말하는 거야. 그리고 직업적으로도 이미 전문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뭐 사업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조금 답답한 3월달이 될 거니까 3월달만 답답한 거 아니야. 1월달, 2월달, 3월달이 다 답답했다고 그러셔. 그러니까 3월달에도 답답한 기운 들어와 있을 때는 내가 좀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넘어가야지, 내가 내 고집대로 내 말이 옳소 내 고집만 밀어붙여서는 하는 일도 안 될 뿐더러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취업적으로도 알바 쪽으로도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고 내 말 맞는 사람한테는 꼭 맞아. 어디 가서 흉보고 다니지 말어.
주둥이 망신살 있으니까 입 한두 놀리지 말래. 그리고 사업이나 금전적으로도 크게 답답하진 않지만 이전 확장보다는 내가 내 사업체나 장사하는 그런 일을 확실하게 지키시고 내 사업체나 장사하는 자리에서 좀 변화수를 확실하게 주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짜장면 팔다가 소고기 돼지고기를 팔라는 소리는 아니야. 변화를 좀 주라는 것이지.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좀 손해수 있으니까 지나친 투자라든지 작은 투자라도 큰 투자 작은 투자 다 마찬가지야. 돈 투자하는 거 빌려주는 거 모으는 거는 3월달에 하지 마세요. 그래야 손해 안 봐요. 안 그러면 돈 뜯겨 돈 나가고 말했다. 몸수로 챙기라고. 그리고 그 다음 나이가 67살 갑오생분들인데 이분들 금전으로 좀 답답하게 들어오는 그런 3월달이야. 그러니까 금전거래라든지 뭐 애정운으로는 뭐 자식들하고 관계라든지 뭐 부부지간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그런 달인가 봐. 그러니까 몸수로는 좀 많이 챙기셔야 되겠다. 몸수가 답답하니까 금전 답답하게 나오고 식구들 간에 답답하게 나오겠지. 몸수로 좀 챙겨서 가세요. 67살 갑오생분들. 애정운으로도 식구들 간에 좋고 가족끼리 화목하려면 내가 건강해야 돼. 조금 답답한 운 들어와 있을 때는 쉬엄쉬엄 가도 되고 천천히 가도 되니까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소화가 안 돼 죽겠어. 자꾸 식물이 올라오고 갈등도 나고 많이 몸쪽으로 답답한 분들이 있으신가 봐. 몸들 좀 챙기세요. 67살 갑오생분들. 뭐 직업이나 취업적으로도 조금 답답한 운 들어와 있으니까 좀 힘든 일보다는 편한 일을 찾으셔야 되는 게 맞고요. 스트레스 받는 일보다는 스트레스 안 받고 좀 편안한 일, 그런 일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업이나 금전 쪽으로도 3월 달에는 금전수례도 좀 보이고 하니까 사업 확장이라든지 뭐 다른 걸 준비하시는 분들 좀 참아주세요. 3월 달에는 금전수도 마찬가지고 손에 있다고 얘기했어. 몸수 챙기고. 그리고 그 다음 나이가 79살 임오생 말띠분들 3월 달에 굉장히 답답한 운 들어와 있으니까 몸수로는 확실히 챙겨서 넘어가셔야지, 안 그러면 안 좋은 그런 수가 많이 들어와 있어 3월달에. 그러니까 79살 부모님을 가지신 자식분들이 보시게 되면 조금 부모님들도 잘 찾아뵈시고요. 맛있는 거 좀 사다 드리고 여행도 좀 보내드리고 그러세요. 많이 내 말이 맞는 분들한테는 확 꽂히더라고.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이상 용궁당 허드령이었습니다.
Makes you wonder.